가족의 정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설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이번 연휴는 5일이다 보니 여행 계획을 세우고 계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가까운 익산의 관광 명소를 방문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익산의 겨울 관광 명소를 소개합니다. 곧게 뻗은 메타세쿼이아 나무가 줄지어 서 있는 이곳, 익산 비밀의 정원 아가페입니다. 동화 속 숲속으로 들어가는 길처럼 신비로움을 자아냅니다. 정갈하게 정돈된 영국식 포멀 가든은 유럽에 와 있는 듯한 이국적인 분위기를 느끼게 만듭니다. 사계절 매력을 흠뻑 느낄 수 있는 아가페 정원은 지친 일상 속 치유와 힐링을 하기에 충분한 익산의 대표 정원입니다. 겨울, 눈 내린 풍경이 아름다운 이곳은 익산의 또 하나의 명소 고스락입니다. 줄지어 있는 수천 개의 장독대가 장관을 이루고 있는 이곳은 수년째 우리나라의 전통 장류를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이곳 자연 속에서 산책하며 차 한잔 즐기는 여유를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계유산도시 익산에서 백제 역사 여행을 즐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드넓은 잔디밭에 웅장하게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미륵사지 석탑을 지나 국립익산박물관, 최근 개관한 어린이박물관까지 함께 둘러보며 백제 역사 탐험을 떠나볼 수 있습니다. 왕궁리 유적과 무왕의 무덤으로 추정되는 쌍릉으로 자리를 옮겨 여유를 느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생태환경과 야경이 아름다운 유천 생태습지입니다. 밤이면 은하수로를 따라 수놓은 야경이 아름다운 도심을 밝히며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낮에는 각종 나무와 수생식물을 관찰하며 생태 탐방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서동축제의 여운이 남아있는 서동공원도 야경 스팟 중 하나입니다. 각종 조형물에 수놓아진 불빛을 따라 산책로를 걸으며 겨울밤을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명절 기간 가족들과 함께 익산의 관광 명소에서 멋진 추억 쌓아보시기 바랍니다.